네, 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봄비가 내리네요. 음, 주식시장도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우리 통 주말에 여러가지 그 동영상과 자료들을 게시판에 쭉 올려드립니다. 내일 시작할 때까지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어, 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대적으로 더 강하죠. 그 시가 상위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의 우리가 코스피 이백의 이십 개 종목이 전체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해서 이 수치 데이터, 아, 전략을 계속 강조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만약에 팔만 원을 깨면 뭐 단타하실 분들은 사보십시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 타임 잡을 때 오히려 디비 하이텍을 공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섹터에서 우리가 실패한 비에이치를 추가 매수하거나 하는 두 가지 전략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어, 금요일 날에는 외국인이 천만 주를 때렸어요. 어마무시하게 때립니다. 어, 기관은 삼백만 주 때리고 있고요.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백오십만 주. 이게 이제 프로그램, 어, 또 비차익, 차익의 또 매매 변화들을 쭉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시가상위 종목들이 이십 퍼센트자 보이는 게 막 생깁니다. 어, 셀트리온은 이십팔만 원부터 이십육만 원까지는 오히려, 어, 분할 매수 위치, 우리가 삼십팔만 원대 백 퍼센트 매도해서 매매하지마 대상에 포함시킨 건데, 이제 트레이딩 하실 분들은 들어오십시오 라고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표 수익률은 삼십삼만 원만 넘으면 때릴 겁니다. 이것도 트레이딩 감각으로 이러한 수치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 전략을 세우시는데 참고를 해 보시고요. 한국전력이 다시 매수단가 들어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와 최저가의 딱 반, 삼만 원대 매도하고 케이티로 이동해 드렸는데, 한국전력이 지금, 아, 오십이 최저가와 최고가의 딱 중심값인 이만 이천 원 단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만 이천 원부터 분할 매수해서 떨어지는 대로 뭐 오백 원 단위로 추가 매수하든지 천 원 단위로 추가 매수하든지는 각자 여러분들이 알아서 설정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가상위 종목들도 이러한 수치 데이터, 오십이 주 최저가, 최고가, 현재 위치, 그 다음에 이십일선, 백이십일선의 위치, 이런 것들을 점검해 가면서 전략을 짜시는데 참고를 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은 하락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사십에서 반토막 된 게 허다한데, 뭐 씨젠은 지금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져요. 어, 십이만 원. 그래도 아직까지 매수 사인 안 놉니다.
어, 만약에 씨젠이 십만 원을 순식간에 분가하면, 그러니까 오십이 주 최고가 삼만 원, 삼십이만 원에, 아, 삼십이만 원에 이십오 퍼센트 능선 십만 원. 십만 원부터는 뭐 트레이딩 감각으로 뭐 해볼만 한데, 이것도 금액을 천에서 이천 정도만, 어, 이렇게 체크를 하고요. 우리는 오히려 카카오게임즈 이십오 퍼센트 능선에 있습니다. 얘도 오만 사천 원. 지금, 어, 오십이 최저가 최고가의 중심값이 육만 오, 육천 원인데 여기 오면 또, 어, 치고받고 전략 세워드리죠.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원익 아이피에스 백 퍼센트 매도해드린 거, 요거는 삼자가 보이면 합니다. 어, 삼만 오천 원과 칠천 원. 전번에 우리가 집중했던 가격 기억하시고, 어, 비슷한 가격대 오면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철저하게 이러한 코스닥 종목도, 어, 변동성을 이용하는 그러한 전략을 여러분들한테 제시해 드립니다. 그리고 주간 단위로 코스피 상승률 상위 종목을 보시면, 어, 이월 십구일에서 이월 이십육일 개별 종목으로 어마무시하게 움직입니다. 포스코 간판이 팔십 퍼센트, 우리의 종목 하이스트리 이제 다음 주에, 어, 가덕도 공항 관련된 에너지, 그 다음에 또 에스오씨 이런 걸로 삼만 원 돌파하면 또 비율 매도해 드릴게요. 롯데관광개발은 다 팔아드렸죠. 롯데관광개발 팔아갖고 이거를 뭐 현대 로템이나 그 다음에 현대 엘리베이터, 특수건설, 어, 요런 쪽 라인으로 이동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종목이, 어, 움직이냐, 어, 여기서, 어, 종목별 흐름을 머릿속에 두세요. 그래서 어떤 건 하고 어떤 건 하지 않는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물줄기 흐름을 어떤 종목이 지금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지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숙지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약간, 어, 개별 종목성, 테마성, 정책성 종목들이, 그러니까 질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올라가는 것들 보시면. 그 다음에 코스닥은, 어, 전번 주는 낙폭 과다 종목들, 뭐 박셀바이오니, 센트럴바이오니, 현, 이런 종목들이 올랐는데 이건 오를 때 잘 빠져나오시라고 그랬습니다. 전에 십사만 원대 물려 계신 분들 잘 빠져나오라고 그랬죠. 그리고 매매하지 마십시오, 이런 거는. 어, 그래서 코스닥도 뭐라 그럴까요? 질이 그렇게 좋은 종목들이 전번 주에는 올라가지 않았고, 우리의 종목 중에서는 한국전자, 다날 백 퍼센트 매도한 다음에 이동해드린 한국전자금융 요 종목 어, 목표 단가 팔천 원에서 구천 원을 잡고 있으니까 어, 목표 단가 올 때까지 잔파동 무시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실전 매매를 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량주에서 코스피 이백 종목의 우량주에서는 어, 그 시장이 그 변동성이 커서 그런지 상승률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부광약품 이십사 퍼센트, 롯데관광개발 십구 퍼센트, 에이치엠엠 십오 퍼센트, 어, 풍산, 뭐 넥센타이어, 뭐 락앤락, 어, 이런 종목들, 락앤락은 우리가 만 사천 원대 어, 일부, 어, 비율 매도 전략 세워드렸죠. 그래서 전체적인, 어, 비율 조절을 하면서 이것도 중국 관련 뭐 한세실업, 영원무역, 에프엔에프 매도한 거와 비슷하죠. 그러니까 어떠한 섹터의 테마에서 목표 단가 온 것들은 팔고 아직 안 온 걸로 이동하는 그런 전략도 같이 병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매트릭스 분석해 봐야죠. 미국 시장도 진동폭이 우리도 백 포인트 빠졌다 백 포인트 올랐다 아주 난리 부르습니다. 변동성 시장이 전개되고 있는 거죠. 어, 미국 증시도 뭐 사백 포인트 빠졌다 오백 포인트, 어, 오백 포인트 빠졌다 사백 포인트 올랐다. 여기도 아주 변동성이 어마무시합니다. 어, 그리고 환율이 드디어 급등을 했습니다. 십오 원이나 천백이십삼 원. 그리고 선물 쪽에서는 육천억 때렸고요. 미결제는 오히려 사천팔백 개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마무시하게 때렸어요. 금요일날은 현물에서 이조 팔천억, 비차익이 이조 삼천억. 오래간만에 이런 수치 보죠. 그러니까 이조 대 거의 삼조 가까이 때려버립니다. 삼성전자만 거의 뭐 구천억 가까이 팔천칠백억 때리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삼천육백억을 때립니다. 아주 그냥 셀코리아를 작성했는지 아주 어마무시하게 때렸어요. 외국인 선물 이조 팔천억, 육천억. 그런데 금융투자 팔천구백억 때렸는데 선물은 일조 이천억을 매수했습니다. 요게 또, 어, 롱숏으로 다음 주에 또 어느, 어, 그러니까 내일이죠. 당장, 어, 뺐다 올리는지 요거를 또 가장 중요하게 보겠고, 오늘 밤에 열린 미국 시장이나 지금 상해 증시 아시아 시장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어, 작용 반작용이 전개되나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팔만 천 원, 팔만 오천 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맥점이라는 거 감을 잡고 대응을 해보시고요. 코스닥 종목들, 시가상위 종목들이 거의 뭐 부러지고 있습니다. 뭐 어마무시하게, 어, 급락파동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여러분들한테, 어, 권하고 싶은 단가대에 있는 종목이 별로 시가상위 종목에서는 우리는 카카오게임즈 하나 외에는 매매 대상에서 다 제외시켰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삼성전자 어, 천만 주 팔천칠백억을 때리는데 참 어마무시합니다. 이거를 개인이 십삼 조를, 아, 천삼백만 주 일조 천억을 사요. 참 대단한 개인이에요. 이거 뭐 팔만 원대 사갖고 뭐 얼마의 수익을 내시려고 그러는 건지 뭐 참 답답할 뿐입니다. 그럴 바에는 오히려 파생시장 양매수 백만 원, 백만 원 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융투자는 이천구백억을 때렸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래간만에 모처럼 때렸어요. 어, 쭉 사다가 이천오백만 주 삼천억을 때렸습니다. 외국인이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스위칭했나요? 요거를 이제 또 추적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의미 있는 저점 삼성전자 이월 일일 팔만 천 원, 팔만 천육백 원, 팔만 천 원, 팔만 천 원, 팔만 천삼백 원. 아주 그냥 팔만 천 원만 가면 하단이고요. 팔만 사천 원과 오천 원만 오면 상단입니다. 좁은 가두리에서 계속 지그재그 파동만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선물이 사백과 사백삼십에서 지그재그 파동이 나왔는데 일단 사백육에서 쌍바닥을 넣고 돌렸습니다. 그러면 요새 십 포인트가 뭐 기본이니까요. 어, 사백십오, 그러니까 사백십오를 중심으로 밑으로 십 포인트, 위로 십 포인트 올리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변동성 전략이 어느 정도 나오나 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 대금이 모처럼 이십 조로 돌아왔습니다. 그나마 이십 조, 어, 근데 이게 삼십 조로 들어와야 돼요. 어디 한번 보죠. 그리고 코스닥은 거래 대금이 이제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 이월 십육일, 십칠일 날 십칠 조로 단기 피크 찌면서 십삼 조 단으로 줄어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하단은 멈, 어, 멈춘, 그, 지지는 않은데 삼성전자 팔만 천 원, 종합주가지수, 어, 이천구백팔십팔, 이천, 그러니까 삼천이죠. 선물 사백에서 사백오 포인트. 문제는, 문제는, 어, 삼성전자 팔만 오천 원이 저항이 아니라 지지로 확인돼야 되고요. 종합주가지수 삼천백이 저항이 아니라 지지로 확인돼야 됩니다. 그 라인의 자리가 선물 사백이십오 자리입니다. 이것도 계속 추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다음 주는, 어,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이 지금 현재, 어, 저항대로 작동했던 이 사백십이 점 오 이게 시작점이 돼야 됩니다. 그 지지해주고 여기서 오 포인트씩 사백십칠 점 오, 그 다음에 사백이십이 점 오 이런 에너지가, 어, 나오나 한번 보죠. 그렇기 위해서는 어, 옵션 변동성이 극대화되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삼월 십일일 어, 선물 옵션 동시 만기를 기해서 어떠한 변화가 나오나. 요새 아주 어, 떨어질 때 풋의 상승률보다 조금 올리, 같은 백이라도요, 올릴 때 콜의 변동성 상승률이 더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요것도 여러분들 어, 시간가치 소멸과 그 이게 두껍냐 얇냐 프리미엄이요, 거기에 따라 변동성이 결정된다는 것도 숙지하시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은 사백십이에서 사백육까지 죽이면서 칠천구백억의 매도 에너지가 있었다가 어, 그 다음에 좀 줄었습니다. 그러나 어, 여전히 어마무시한 매도 에너지가 금요일날은 나왔습니다. 현물에서 이조 팔천억, 선물에서 육천이백억의 매도가 나왔고요. 미결제는 장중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어, 총량 어, 오천육백 개가 감소했고요. 청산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뺐다, 어, 종가 기준으로는 올리는 그러한 형태. 그래서 우리는 어, 두세 개 매수로 오버나이트 했죠. 양매수하고 요게 이제 또 사백십이와 십오 사이 오면 청산하고 더 땡기는지 여부는 어, 내일 당장 어, 현물과 비차익의 어, 외국인과 연기금, 금융투자의 매매 에너지 갖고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시장은 이제 삼성그룹 연결고리 거버넌스는 사월 말, 사월 말, 사월 말을 기준점으로, 그러니까 팔만 원 단에서 어, 이번에 칠만 오천 원. 우리가 전에 팔만 오천 원에 판 거 칠만 원 초입에서 샀다면 이번에는 어, 팔만 원과 구만 원 사이에서 또 치고받고 하는 전략을 조절해 가면서 나오는 재료를 갖고 판단을 해보죠. 그리고 원달러가 이제 이월 오일 고점이 천백이십칠 원인데 지금 천백이십사 원으로 딱 이걸 뚫고 가냐, 천백오십 원까지 구경하나, 아니면 다시 천백 사이클로 가나, 요게 이제 다음 내일부터 어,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결정하는 중요한 맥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테마 사이클은, 테마 사이클은 어, 전자결제, 전자결제와 어, 사대강 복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가덕도 관련된 에스오씨, 북방이 같이 움직이는지 또 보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정부의 정책 관련주로 우리가 현대로템을 찍어드렸는데, 현대로템은 직전 고점이 이만 사천 원이죠. 이거를 얼마의 속도로 치고 나가나. 또 결제 관련주에서는 한국전자금융, 한국정보인증, 어, 한국전자인증 다날 다음에 어, 다음 타자의 순환이 어느 정도의 어, 머니게임으로 전개되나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목별로는 차별화 전략을 해드리고 있어요. 알셋 관련주로 한세실업, 또 에프엔에프, 그 다음에 영원무역은 때려드렸고, 그 다음 타자로 아직까지 특수건설이나 케이티썸마린이나 이런 것들은 또 사자고 그랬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더 빠지고 있는 에스케이바이오팜 하락시에 어, 넷마블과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어, 눌림목 매수 전략을 여러분들한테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전체적으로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어, 개별 정책 관련주 연결고리에서 이제 또 상단 온 것들은 팔고 아직까지 못 오는 걸로 이동하는 그러한 변동성 전략을 가장 중요하게 여러분들한테 전략화 시켜 드리고 있죠. 그 사이클 중에 하이스클이 다음 주에 아, 아, 내일부터 어, 천만 원을 돌파하면 거기서부터 또 추가 매도 감각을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케이씨에스, 키오스크, 한국전자금융, 그 다음에 케이씨에스 이런 것들이 다 어, 결제 관련, 키오스크 관련, 그 다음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이런 종목들이 어, 연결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가덕도와 북방 관련된 종목들이 어느 정도의 에너지가 나오나 보겠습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시간 외에 움직이는 종목들 보시면 뭐 그렇게 뭐 크게 특징을 졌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변동성이 어 가장 중요한 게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미국은 어 또 테슬라, 블록체인, 비트코인 이런 것들의 연결고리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뭐 나머지 뭐 데이터를 보시면 어 시가상위 종목들 에너지는요, 어 가성비가 없다 그럴까요? 다 변동성에 이용당하는, 바스켓 매매에 이용당하는 그러한 전략이기 때문에 하단 온 것들 셀트리온만, 어, 우리가 작년도에는 네이버하고 카카오만 했다면 요새는 오히려 하지마 했던 셀트리온을 어, 트레이딩 감각으로 하고, 나머지는 뭐 그동안 쭉 롯데그룹이나 화장품 그룹이나 뭐 이런 것들 계속 추세대로 진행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이 금요일날에는 외국인이 이천억을 때렸어요. 어, 금융기관들은 대부분 때렸고요. 그 다음에 시가상위 종목들은 어, 거의 뭐 폭락 수준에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분이 어, 진정이 돼야겠죠. 그래서 어, 다음 주는 이 급락에 대한 진정 에너지가 어느 정도 나오나 요거를 가장 또 중요한 포인트로 또 전략을 짜는데 참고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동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어요. 제가 이천십삼 년부터 제자 훈련시키는 방법들, 그리고 어, 비트코인이 이제 그러니까 오천만 원을 지지하냐 붕괴하냐가 어, 또 이게 이제 테슬라 주가 육백 불과 지금 칠백오십에서 갇혀 있거든요. 육백 불을 백이십 깨느냐 안 깨느냐와 연결되기 때문에 이게 또 우리 뭐 또 이차전지, 전기차 이런 종목들의 마이너스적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생 강의 일, 이 편 올려놓은 거 동영상 꼭 보시고요. 그 다음에 케이엔엔 디지털 조선, 케이엔엔은 우리가 동양철관 같이 또 딴 종목이나 파생 전략 수익금 나오는 거는 케이엔엔 이런 걸로 이동해 드리는 그런 전략도 같이 어, 여러분들한테 체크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미 하원에서 이천백 조가 통과가 됐습니다. 이게 오늘 밤에 미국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 거나 이 에너지가 또 내일 시장에 우리의 그 극적 반전을 일으킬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죠. 그리고 이제 푸른 기술이라든지 현대로템이라든지 결제와 그 다음에 스마트 시티, 스마트 보안, 그리고 에스오씨 이렇게 어, 전략적으로 압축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흐름을 대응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인버스 곱은 이천이백 원 넘어가면 무조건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이천이백 원, 이천삼백 원에 이천 원을 깨면 사시고요. 그러한 진폭을 이용하는 트레이딩 감각 헤지 전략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다음 주는 어 이제 여전히 큰 틀은 똑같습니다. 정책 관련주들, 그 다음에 중국 연결고리, 그리고 미국이 이제 그 하원 이천백 조 통과, 중국은 사천조의 경기 부양책, 삼월 삼일 어 양회부터 시작한 쌍순환 전략, 요게 어떤 모멘텀을 주나 보겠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늘 뭐 시장 이제 뭐 전 밤에 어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다시 분석을 하겠지만, 지금 중국 증시 한번 볼까요? 중국 증시 어 뭐 니케이 전체적인 에너지를 보시면 그동안 빠졌다 올라오고 상해 증시는 그렇게 크게 에너지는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삼천오백이십사 십오 포인트 올랐고요. 항생이 그동안 많이 빠졌거든요. 항생이, 항생지수가 이월 십팔일 삼만 천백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천팔백까지 빠졌다가, 어, 무려, 무려 금요일 날에는 천 포인트나 빠졌어요. 저점이 이천팔백구십, 이만 팔천구백팔십, 요걸 찍고 지금 이백구십일 올라가는데, 어, 이 항생 에너지가 우리 시장한테는 굉장히 중요하다 참고하시면서, 어, 비교해 보시죠. 네, 어, 주말에 올려드리는 자료들 쭉 보시고요. 어, 전체적인, 어, 흐름, 맥, 어, 어, 이제 삼월달 내일 첫날입니다. 어, 삼월달에서 오월달까지, 어, 계속 어, 변동성을 이용한 트레이딩 감각과 시간여행 종목 구분해 가면서 전략을 짜보죠. 내일 아침에 뵙죠.